2025년 2월 26일 오늘 수요일 아침 하루 한절 모닝암송 묵상 오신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네, 저는 이제 저희 새벽기도 6시에 저희 새벽기도 하거든요. 이춤으로 새벽기도를 하는데 그렇게 해서 한 30분까지는 이제 설교를 하고 그 다음에 설교하고 기도하고 또 30분부터는 이제 개인 기도 들어가서 50분까지 개인 기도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50분에 이제 제가 <clears throat> 이 상권사님 말씀 그 모닝 암송을 초대를 합니다. 그러면 7시부터 이제 7시 반까지 상권사님 말씀 듣고 모닝 암송을 하고 그다음에 끝나고 나면 바로 여러분과 함께 지금 현재 그 하루한절 모닝 암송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clears throat> 계속 이 암송을 소리를, 예, 암송을 계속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암송은 소리를 크게 해서 하기 때문에 이제 이 목소리가 좀 그런, 아니, 이제 요즘에 막 이 암송을 많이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기침이 좀 납니다. 기침이. 예, 기침이 나서 <clears throat> 제가 암송하면서도 계속 물을 마실 테니까 여러분 이제 <laughs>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나이가 드니까 물을 안 마실 수가 없네요. 예. 자, 우리 암송, 우리 지금 현재 데살로니가 전서 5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5장 9절까지 암송했죠. 5장 9절까지 암송했는데 오늘 한번 10절, 11절 정도 추가로 더 하면 되겠고요. 당연히 우리가 또 복습을 해야죠. 복습을 하고 또 계속해서 암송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5장 교재 있는 분들은 63페이지 보시고 또 교재 없으신 분들은 또 성경책을 보셔도 됩니다. 예. <clears throat> 살전 5장 우리 1절부터 다시 절반복으로 우리 한번 복습을 해나가면서 새롭게 암송하겠습니다. 먼저 1절입니다. 1절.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clears throat> 2절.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시작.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아멘. 잘했습니다. 1절 2절 합니다. 형제들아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3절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우리 1절부터 3절 합니다. 형제들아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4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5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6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우리 4절부터 4절부터 6절까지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clears throat> 그날이 도둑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형제들아 합니다. 4절입니다. 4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1절부터 6절 하면 1절부터 6절. <clears throat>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잘했습니다. 그 다음 7절입니다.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그 다음 8절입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8절 한 번 더 할게요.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시작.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구원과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네, 잘했습니다. 그 다음 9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clears throat> 7절부터 9절까지 보세요. 7절부터 9절. <coughs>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7절부터 합니다. 시작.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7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아멘. 잘했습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10절 11절만 10절 11절. 자, 10절입니다. 10절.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여기까지 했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그 다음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가 있습니다. 시작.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시작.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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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잘했습니다. 자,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이라. 시작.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10절 너무 좋네요. <laughs> 네, 네, 이제 우리가 깨어있든지 이제 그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 이거죠. 자든지 깨든지 우리는 예수와 함께 사는 겁니다. 자, 10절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시작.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이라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한 번 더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우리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잘했습니다. 그 다음 <clears throat> 11절입니다. 11절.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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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시작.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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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시작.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잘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10절, 12절, 10절, 11절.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예수께서 우리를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한번 합니다. 자, 10절, 11절, 10절, 11절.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시작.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1절부터 11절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1절부터 11절 천천히 한번 외워볼게요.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두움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clears throat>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clears throat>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뒤에 부분을 좀 더 복습을 좀 해봐야 할 것 같네요. 뒤에 부분. 자, 우리 <clears throat> 4절부터 다시 한번 절반복으로 좀 더 해볼게요. 시간이 있으니까 4절부터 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한 번 더 시작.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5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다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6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7절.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8절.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9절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10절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clears throat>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11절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1절부터 11절까지 해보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시작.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정신을 차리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잘했습니다. 오늘 특별히 또 오늘은 또 8절 말씀이 많이 또 마음에 와닿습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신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신경, 호신경이 이제 가슴을 보호하는 그런 가슴막이 아닙니까? 호신경. 그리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 쓰자. 이 말씀을 또 생각하면서 오늘도 항상 깨어 정신을 차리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종료하겠습니다.